안녕하세요. 인왕 이 일도 가신고지 완승 공략입니다. 잡기 패턴 조심하시고 가신고지 특기는 맹으로 상대하는 게 편합니다. 맹으로 카운터 치고 발도 한 방 정도 넣을 수 있고요. 가까이 붙어있으면 이제 석장으로 때립니다. 하늘에서 떨어지는 패턴은 발도로 긁어주면 됩니다. 가신고지 상대할 때는 정속성 무기가 좋아요. 계속 가까이 붙어서 이렇게 가드를 하면서 플레이하니까 정속성 무기를 추천드립니다. 가신고지 영함 패턴이 조금 까다롭죠. 근거리 유지하면서 근거리 패턴을 계속 유도하면 됩니다. 근거리 패턴에서는 계속 석장을 휘두르는 패턴만 나오니까 석장 휘두르기 패턴 끝나면 짤디를 넣는 식으로 하면 되고, 이제 지팡이를 땅에 내려치면서 이렇게 분신을 소환하면은 분신 터지는 타이밍에 여기 스킬 오사카베 히메를 사용하면은 분신이 한 방에 정리됩니다. 다른 분 영상을 보니까 다이다라부치로도 정리를 하시더라고요. 이제 일 페이지는 끝. 이제 이 페이지는 영함 패턴으로 바로 시작합니다. 공격의 빈틈이 좀 적어서 짤디를 넣을 수밖에 없어요. 저 패턴은 특기로 카운터를 치고 바로 가드를 하면은 분신이 때리는 걸 막을 수 있습니다. 지금 거리 조절에 실패해서 원거리 패턴 분신이 잠시 소환됐죠. 정속성이라 가지고 가드 이후에 회피를 해도 잔신이 됩니다. 그래서 짤짤이 하기에 정속성 무기가 좋아요. 영함이 풀렸네요. 그럼 이제 뭐 한결 편하죠. 이 독장판을 조심해야 됩니다. 이 장판류가 노데미지 하기에 좀 많이 거슬려요. 그래서 한 대씩 치고 빠져버리니까 딜할 틈이 좀 잘 안 나오네요. 이때 발도 쓰려고 꾹 누르고 있었는데 갑자기 발도가 풀려버렸어요. 왜 그런지 모르겠네요.
끝까지 사람 귀찮게 하는 보스네요. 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